아, 예. 아, 지금 그 김흥국 씨 그 사건, 그 여러분 아시지? 저는 김흥국 씨를 참 좋아합니다. 예. 어, 같은 동료 연예인이라서 좋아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알다시피, 어, 해병대 출신이고, 그 다음에 또 축구를 누구보다 또 사랑했고, 그 다음에 김흥국 씨는 자기 자신의 색깔이 분명합니다. 뭐 물에 물 탄 듯이, 뭐 술에 술 탄 듯이가 아니고, 그리고 개성도 강하고, 어, 국민들한테 많은 웃음과 기쁨과 페이소스를 준 참 우리들의 국민의 그 광대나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어, 그런 김흥국 씨가 여러분 알다시피 말도 안 되는 미투니 성추행이니 그래가 하고 있던 프로그램 전부 다 작살이 다 나고, 어? 이런 일대로 다 끊어지고, 가족끼리는 어? 고개도 못 들게끔 만들어가 결국 그거 무혐의 처리됐거든요. 대한민국 검찰에 안 죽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검사들이 역할이 뭡니까? 끝까지 캐내거든. 끝까지 캐내가지고 무혐의 처리된 거. 그거보다 김흥국 이라면은 어 지난번에 뭐 뭐 안 좋은 일로 뭐 어쩌고 사람 이미지 다 베리 났거든. 연예인들 인기로 먹고 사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연예인들은 이미지로 먹고 삽니다. 우리 김흥국 씨 자기는 당당하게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했고 나는 보수다. 음, 이런 김흥국 씨입니다. 근데 여러분 지난번에 미투 그거 그 보수들 아닌 정권이 잡았을 때 일어난 일이거든. 만약에 김흥국 씨가 어? 김제동이가 그런 일이 있었다면 그 아들이 그래 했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일로 가지고 장자연이를 어? 진짜 너무하네, 너무해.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뉴스를 통해 가지고 김흥국 씨 차에 어, 씨씨티비 그 우리가 현장을 갖다가 국민들이 다 목도를 했거든요. 김흥국 씨가 이래 갈 때에 오토바이가 와가 치고 가고, 그 다음에 그 친구 뭐라고 녹취한 거 여러분 안 들었습니까? 삼천오백만 원? 어? 그것도 아주 나긋나긋하게. 저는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에 두드러기가 납니다, 몸에서. 야, 이런 게 바로 인간 시블레기구나. 어? 인간 시래기보다 못한 인간. 연예인이 어디 동네 북입니까? 경찰한테 지금 검찰보다 경찰한테 이, 이 정권이 어? 저거 나라 사람들, 우리나라 사람들 말고 문시 아저씨 저거 정권들이 어? 경찰한테 더 힘을 주놓더니 그 경찰이 지금 하는 짓이 뭡니까? 경찰에서 밝혀야 될 걸 검찰에 송치를 했다네.
여러분, 이거 그냥 놔놓으면요, 우리도 그렇게 당합니다. 우리도 그냥 놔놔서는 안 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이 청와대 청원 글도 올리고, 물론 쳐다보지도 않겠지만 뭐 이십만 명 되면은 어? 뭐 어짜고 뭐 어짜고 저 거짓말만 하는 사기꾼 저것들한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딴 거 없습니다. 여러분, 똘똘 뭉쳐야 됩니다. 지금 한강에서 실종된 우리 손정민 그 한 아직도 못 풀고 있습니다. 지금 한 달이 넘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경찰 뭐 하는 겁니까? 어? 지금 조국이 저거 마누라 정경심이는 사면형 받고 구속되어 있지만, 어? 그 교사 채용하면서 뒷돈 받아 처먹고 아빠 찬스 엄마 찬스 위조해가지고 사기해가지고 지금 조국이는 밖에서 지금 책 내고 조국이는 가만히 놔놓고 그 김흥국의 동네, 동네 북입니까? 홍어 거식입니까? 예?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국민 여러분, 애국 시민 여러분, 이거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정말 우리 김흥국 씨 사람 냄새 나는 정말 보기 드문 우리 시대에 우리들의 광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거 아닙니다. 아닌 건 아니거든요. 아닌 건 아닙니다. 김흥국 씨가 또 억울한, 억울한 사건에 억울하게 됐습니다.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들께서, 우리 국민, 우리나라 국민들은, 저거 나라 국민 말고 이거에 여러분 풀어야 됩니다. 이거 그냥 하면 나중에 우리가 당합니다. 우리 자식들이 당하고. 감사합니다. 카트.